수호령 말고. 야, 근데 이거 찬다. 저 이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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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! 어! 그래, 나 희귀만 나와도 된다 그랬어, 오늘은. 아, 그지. 아, 깜짝 놀랐네. 제발. 내가 너무 뽑기 가고 싶어서 조금만 해보자.
보상은 꼭 다시 여정을 시작해볼까?
물론 안 나올 것 같긴 하지만 도감 채운다고 생각하고 인형을. 전혀 아니잖아, 이봐. 닝고 오빠 뽑기 안 한다고요? 희귀 갖고 있다고요? 뭐요? 인형? 어, 뭐고? 역시 나 개똥손이었어. 개구리 왜 이렇게 많이. 옛날에 NC의 딸이었던 <laughs> 적이 있었는데 버림받았어요. 전혀 불이 안 들어오네요. 그냥 수호령 할 걸 그랬나봐. 아, 누가 나보고 이거 그거 하라 그랬어. 아, 소울 할걸. 수호령 말고. 야, 근데 이거 찬다. 저 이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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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! 어! 그래, 나 희귀만 나와도 된다 그랬어, 오늘은. 아, 그지. 아, 깜짝 놀랐네. 제발. 야, 이봐! 나 NC의 딸이라니까! 맞지? 옛날에도 이랬다고, 인형 나올 때. 어, 야. <laughs> 아, 나왔다. 얘 이름 뭐고? 홍석 사부님 하여튼 모르겠다. 야, 나왔어. 야, 어? 용 나왔어. 나 옛날에도 그 린투 할 때 인형 내가 얼마에 뽑았지? 아, 홍석근이었어. 아, 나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났었거든. 9600 다이아로. 9600 다이아로 뽑았다. 아, 수호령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2.2면, 야, 확률 근데 2.200000%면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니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9600 다이아로 2% 나왔으면 엄청 잘 나온 것 같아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지금 게임이 오늘 오픈해가지고 잘 몰라서 그러는데 포화란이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여러분이 봤을 때도? 고고! 포화란 제발!
아니 얘는 뭐야? 너 누구? 넌 누구? 화중! 아, 우리 화중 사형! 반달? 제발 포화란 갖고 싶다. 나 진짜 포화란 갖고 싶다. 옛날부터 포화란 갖고 싶더라고. 제발. 아니 또 얘가 나와! 야, 내 900 신성 먹었어. 아, 진짜 사부님. 한 번만 더 갈게요. 제발. 기도 메타. 제발. 같은 홍씨 몰라 그런 거다 오늘부터. 제발. 얘 천진권 아이가. 다시 뽑으라고? 다시 뽑아가지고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솔직히 이제? 뽑기를 더 가라고? 너네 진짜 못됐다. 6번 눌러서 나올 것 같아? 아까 나왔구나. 이후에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봐? 그래 알았어. 아, 나 모르겠다. 너네가 시키는 대로 할게. 안 나오면 너네 탓. 나오면 내 탓. 나 모르겠다 씨. 아까 전에 보니까 야 금색이 아예 안 나오는데 이거 이렇다고 알잖아. 아까 할 때 봤잖아. 이거 엔간하면 진짜 안 나오는 거. 금색깔 안 떨어지는 거. 근데 이미 한번 눌러버린 걸 어떡해. 제발. 아! 나왔어! 잠깐만. 제발! 제발! 아. 노천풍. 아, 이 할아버지 마음에 안 들었었어. 아, 야, 아까 진짜 잘 나온 거였네. 아까 내가 어떻게 해낸 거냐? 한 번만 더 주세요. 2100이었어요, 아까? 그러면 2100 빼면은 3600이니까 두 번만 더 누르고. <laughs> 아, 괜히 애들이 나 NC의 딸 막 이 얘기했던 것 때문에. 어! 아, 근데 이게 영웅이 나와야 되는데 희귀도 워낙 많으니까. 아, 진짜. 야, 아까 내가 어떻게 뽑았냐. 태장금 오랜만이다. 아, 이건 아니잖아. 옆에 금색 없으니까. 어? 아니네? 뭐야?
아, 또 중복. 제 뽑아는 게 낫겠죠? 안 나올 것 같은데. 안 나올 것 같은데. 이제 한 번밖에 못 눌러보잖아. 100다이아 충전 뭐 한다고 해도 두 번 눌러서 두 번 안에서 안 나올 것 같아. 제법 갑시다. 제발 진짜. 아, 진짜. 제발 진짜. 와! 나왔다! 기집애 씨. 다이아를 얼마나 먹는 거야. 진짜 진짜. 아, 나왔다. 자, 좋았어. 지금 이제 전설 아닌 이상은 얘가 경험치 획득률이 제일 높게 붙어 있잖아. 맞지? 열심히 업하겠습니다. 확정. 헐. 얘 봐봐. 귀엽지? 보아란이야. 이거 아까 끝났네? 자, 대리 뽑기 <laughs> 봤습니다. 내일부터 저 컨텐츠 이거 해야겠다. 야, 조금만 해볼게 이랬는데, 와, 세상에. 패키지에서 저거 나오고.